가정에서의 놀이의 경험은 상호작용 중심의 놀이 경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 양육자와 함께한 상호작용 중심의 놀이의 경험은 건강한 또래와의 놀이로 발전하는 기반이 될 거예요.
아연아, 우리 신문지로 놀까?
네.
아, 재밌겠다. 자, 신문지 펀치.
네.
하나, 둘, 셋, 펀치! 와, 잘했어. <laughs> 아연아, 이번에는 신문지 찢어볼까?
네.
그래. 신문지를 찢자, 찢자, 찢자. 신문지를 찢자, 찢어보자. 우와, 엄청 많이 찢었다. 엄마는 이만큼 찢었는데 아연이는 얼만큼 찢었어요? 우와.